태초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지구. 하지만 문명의 급격한 발달로 최근 이 지구가 인간에 의해 생존마저 위협당하고 있는데요. 이에 지구를 사랑하는 이들이 뭉쳐 특별한 축제를 열었습니다. 그림책으로 아름다운 행성 지구를 지키는 이공이사 원주 그림책 페스티벌로 함께 가봅니다. 지구야 사랑해! 사랑해! 무르익어가는 가을, 원주에서 아주 풍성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공이사 원주 그림책 페스티벌인데요. 제가 평소에 뭐 책을 많이 즐겨 읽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림이 많은 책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림책 페스티벌 어떤 축제예요?
아, 그림책 페스티벌은 원주문화재단에서 사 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그림책 예술 페스티벌이고요. 전시, 포럼, 체험, 공연, 마켓 등 다양한 행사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올해는 환경과 자연을 사랑하는 게 컨셉이고요. 그림책 도시를 그림책 행성이라고 보고요. 저희 원주가 지구에서 어떻게 살아가는지 전시를 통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원주 자체가 또 하나의 지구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어떤 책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 궁금합니다. 책 보러 가시죠. 페스티벌 즐기러 가시죠. 출발! 가시죠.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으로 마주한 원주 그림책 페스티벌 현장. 축제 메인 주제는 환경으로 첫 번째 공간에서는 원주, 순천, 제주의 시민 창작 그림책 특별전이 준비됐습니다.
귀여워. 음, 그림책 재밌으시죠?
책이 재밌기도 하고요.
네.
그림도 직접 그린 것 같고 글씨도 직접 쓴 것 같은데요?
네. 네, 둔둔초등학교 이 학년 어린이가 글도 직접 구성을 하고 좋아하는 곤충에 관해서 관찰했던 걸 직접 다 그린 책이에요.
아, 근데 제가 이걸 둘러보니까 지역이 뭐 제주, 원주, 순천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
네. 네, 원주에서 이천삼 년부터 시민 그림책 만들기를 시작해서요. 이천십칠 년도에는 순천에서, 이천십팔 년도에는 제주도에서 시민 그림책 만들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민들이 그림책을 직접 창작하며 그림책이 일상 예술이 된 그림책 도시 원주. 지난 십일월 이십일부터 약 열흘간 열리는 그림책 행성 지구에서 살아갑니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그림책 페스티벌은 지구와 함께 살아가는 인간의 다양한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그림책은 영 세부터 백 세까지의 일상 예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그림책으로 환경을 이야기를 한다면 더 많은 사람들과 또 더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림책 안에서 지구와 인간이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모색하는 이공이사 원주 그림책 페스티벌. 와, 예쁘다.
이 책들은 생태와 환경에 관련된 주제에 맞는 책들로 꾸며봤습니다.
그 예전 빈티지 책들이지만 그중에서도 환경을 담고 있는 내용들이네요.
그렇죠.
이 중에서 저에게 보여주고 싶은 책이 있을까요?
네, 이 디즈니 밤비는 아시죠?
네.
네, 사십 년대에 나온 밤비 책인데요. 여기에 보시면 손수건이 있습니다.
우와!
네, 미국 어린이들도 요일별로 손수건을 따로 가지고 다녔는데 그 손수건을 판매할 때 밤비 이야기를 이렇게 요약본으로 넣어서 손수건을 판매를 했대요. 지금도 그 물티슈나 이런 걸 쓰지 않고 환경을 위해서 손수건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아마 이런 패키지가 지금 나오면 더 많이 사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메인 전시에서는 태초의 아름다움을 간직한 지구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열세 명의 작가들이 만든 열다섯 권의 그림책을 통해 만나볼 수 있는데요. 그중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작품은 한국의 첫 번째 그림책 류재수 작가의 백두산 이야기입니다. 뭐 잘 모르는 제가 봐도 굉장히 섬세하면서도 이게 그림책이 아니고 그림 자체로도 굉장히 훌륭한 작품 같거든요.
네, 화가이자 그림책 작가이신 류재수 선생님께서 다양한 재료를 통해서 한국적인 미와 전통적인 문양들을 역동적인 구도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셨어요.
백두산의 웅장한 생명은 우리 주변의 작은 생명으로 이어지는데요. 앙상한 가지 끝에 위태롭게 매달려 있던 것들이 첫서리를 맞이해 반짝이는 구슬처럼 빛이 났다. 우리도 언젠가는 그런 날 오겠지. 그런 날 부디 반짝이기를. 그림책의 상상력은 무한대. 그림책을 통해 특별한 경험도 할 수 있는데요. 우리의 눈으로 보지 못하는 야생의 자연을 시각적으로 표현한 일루미네이처. 모모모모모 역시 벼의 한 사리를 유쾌한 시각 이미지로 풀어냄으로써 자연 고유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토록 아름답고 유쾌한 지구가 급속도로 죽음에 내몰리며 에스오에스를 보내고 있는 중이죠. 이에 화답이라도 하듯 지구를 지키러 온 지구수비대 출동! 와, 어린이 친구들이 많아졌다. 안녕!
자, 이 새가 이렇게 빨간 줄 막 걸고 있잖아요. 요 밑에도 알록달록하죠? 예쁜가요? 아니에요. 쓰레기예요. 우리 형님만은 알고 있네요.
동물들이 플라스틱 섬에서 살아가는 플라스틱 섬 작품 등을 통해 아이들이 한 번 더 환경의 소중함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도슨트 체험이었죠. 오늘 여기 보니까 아까 뭐 쓰레기도 함부로 버리면 안 되고 뭐 빙산이 녹고 있고 뭐 이런 것들 봤잖아요. 네. 앞으로 우리 친구 어떻게 할 거예요?
응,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 그럼 이모랑 약속해요. 우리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는 거예요.
네.
와.
이번 페스티벌엔 백두산 이야기를 만든 류재수 작가의 강연도 진행됐는데요. 어른들의 그림책 사랑이 아이들 못지않더라고요.
이내 먹구름이 몰려와 세찬 비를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단비를 맞으며 얼싸안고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와, 백두산이 다시 살아났다. 백두산 만세. 사람들은 빗속에서 춤을 추었습니다. 음.
그림으로 책을 접하면 저는 한결 쉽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영화 즐기지 않습니까? 아이를 위한 어떤 그 교육서로서의 그림책, 이런 생각을 좀 넘어서시면 굉장히 재밌고 아름다운 세계거든요.
오늘 같은 그림책 페스티벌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그거 버스 시작할 때부터 뭐 자주는 아니지만 이렇게 분기점 있을 때부터 이렇게 왔거든요. 오늘도 그랬지만, 야, 그 원주라는 하나 이렇게 지역에서 그, 그 노력한 게 전 느껴져요. 친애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어, 뭐 저는 그림책 작가 유재수입니다. 오늘 원주의 이런 그림책 페스티벌을 보러 와서 표정 보세요. 정말 기뻤고요. 원주의 보물이 되기를 바-, 또 그럴 요소가 많더군요. 어쨌든 원주 시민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그림책 보러 오세요! 그림책 도시를 꿈꾸는 원주 시민들의 열정은 그림책 작가의 탄생으로 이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작가님들한테 조금 더 여러 가지 기회들을 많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출판부터 해서 일단 이런 기념 전시까지 이어지는 게 신인 작가에게는 좀 흔치 않은 기회거든요. 대중들에게 소개되고 이런 과정 가운데 그걸 항상 응원해주고 같이 향유하고 그림책을 되게 사랑하는 분들이 함께 항상 하기 때문에 어, 시너지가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즐거운 축제 현장엔 우리의 주인공 원주 시민들 빠질 수 없죠. 작가와 어린이들이 만나 참여하는 프로그램부터 그림책 도시를 함께 만들어가는 원주 곳곳의 동네 그림책 책방이 축제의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이 내가 좋아서 예뻐서 모은 나의 수집품들을 사람들한테 보여주는 거 너무너무 신나는 일이니까 그림책 페스티벌은 당연히 내가 와야 된다.
어른들도 그 그림책을 보면서 좀 생각할 거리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좀 순수한 마음과 조금 더 직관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게 그림책 위주의 그 페스티벌이 열린다는 거는 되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 아이들도 부모님이랑 같이 올 수 있고 어른들도 같이 즐길 수 있는 축제라서.
그림책을 통해 남녀노소 누구나 지속 가능한 지구를 이어나갈 방법을 함께 고민하는 이공이사 원주 그림책 페스티벌. 여러분도 축제의 주인공 돼보시면 어떨까요? 그림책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그림책 페스티벌 놀러오세요.